하나님은 에덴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사탄은 간교한 뱀을 통해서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선악과를 먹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선악과를 딱 먹고 나니까 눈이 밝아졌어요. 죄책감과 수치심을 갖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아담 역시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하여 수치심을 느꼈기 때문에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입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랬던 것처럼 죄로 인한 영적, 도덕적 수치심은 그 어떤 것으로도 가려지지 않습니다. 내 자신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한 이 수치심을 치유받아야 됩니다. 이 죄로 인한 수치심은 그 어떤 것으로도 여러분 가려지지 않습니다. 죄로 인한 수치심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이제 범죄하고 타락했을 때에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어요. 그 피 흘려 죽은 짐승이 뭘까요? 하나님의 아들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화목제물로 돌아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우리의 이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에서 그 수치를 당하시고 그 피를 흘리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신 것입니다. 죄로 인한 수치심에서 해방되는 유일한 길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먹기 전까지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며 살았습니다. 무엇이 아담과 하와로 하여금 하나님의 낯을 피하게 만들었을까요? 바로 죄입니다. 불순종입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렇게 갈라놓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어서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온 땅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낯을 결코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불순종하면 그 죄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과 멀어지면 멀어지는 것만큼 우리 인간은 두려워 떨게 되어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는다는 것은 곧 생명의 울타리를 넘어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당신의 낯을 피하여 숨어서 두려워 떨고 있는 아담을 부르시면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네가 왜 그렇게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게 되었는지, 왜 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에 숨어 있는지, 왜 너와 나와의 관계가 그렇게 되었는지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 물음 속에는 아담을 향한 하나님의 애달픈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아담아, 나는 너를 모든 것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자로 내가 너를 창조했잖아. 너는 나의 대리 통치자잖아. 그 두려움의 자리, 그 수치심의 자리, 더 이상 어둠의 자리에 앉아있지 말고, 더 이상 나의 낯을 피하여 숨어있지 말고 내게로 다시 돌아오라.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 아담처럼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어있지는 않습니까? 점점 세상을 사랑하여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음으로 그 죄로 말미암은 수치심과 죄책감을 안고 여러분 그 불안과 두려움에 떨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주님께로 나오십시오. 어둠의 자리에 있다면 여러분 빛 대신 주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불순종의 자리에 있다면 순종의 자리로 나오십시오. 예배의 자리에서 멀어졌다면 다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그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시며 그 하나님의 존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십시오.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사람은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분명한 사실입니다.